안녕하세요. 박춘호입니다. 예, 오늘 사월 삼일 목요일입니다. 예, 오늘 드디어 뭐 트럼프 관세 전쟁이 선포됐군요. 그래서 이런 와중에도 우리가 침착하게 투자 전략을 활용해서 최고 피난처로 일단 피난할 자리가 있다. 이런 걸 제가 오늘 어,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무풍지대 이 주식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서 전체 시장 상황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오늘 뭐 월가는 불확실성 해소 뭐 이런 식으로 살짝 반등했다가 장마감 후에 와장창 떨어졌습니다. 아마 우리 시장도 오늘 장마감 후에 하락에 영향을 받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예상보다 높은 관세를 부과했다. 원래 어 예상보다 낮은 관세 이십 퍼센트를 기준으로 그 이하로 어 관세 선언을 하면은 시장의 불확실성에서 해소될 것이라고 기대했는데 이십오 퍼센트로 때려버렸어요. 그래서 이것은 쇼크고 경기 침체에 대한 두려움이 확 들이닥치고 있는 이런 지금 심리 상태가 됐습니다. 그래서 어, 트럼프가 뭐 오늘은 해방의 날이라고 뭐 희희낙낙을 하는데 뭐 도대체 무슨 해방의 날인지 <laughs> 모든 전문가들이 행정부 안에 트럼프 내각 안에 있는 사람들 외에는 전부 다 뭐 거의 전부 다 비방하는 것 같습니다. 해방의 날이 아니라 뭐 쪽박 차는 날이 될 수도 있다. 가장 큰 도박을 했는데 어, 어제도 제가 이걸 살짝 보여드렸지만 어, 비판의 시각으로 보는 아주 요약된 잘 정리된 글이라서 이걸 대표적으로 이렇게 행정부 외에도 누구도 목표가 달성될지 회의적이다. 어, 오히려 자승자박이고 자, 제발등에 총성, 총을 쐈다. 이렇게 다 평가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뭐 관세 해가지고 돈 걷어들이는 것보다 자기들이 어, 실제로 무역에서 규제되고 물가 상승하고 자기들 뭐 물건 덜 못 상호관세 때려버리니까 서로 간에 관세 매기면은 자기들도 미국도 물건 뭐, 뭐 팔지 못해서 수출이 줄어들 거고 수입하는 물품은 가격이 올라가지고 인플레이션 되고 이렇게 해서 소비가 억제되고 뭐 스태그플레이션으로 된다. 이렇게 대부분 뭐, 어, 지금 통일된 그 경제 전망을 다 정리, 정리가 되는 것 같아요. 그런 식으로.
그래서 이거는 뭐 이거는 뭐 소리 없는 전쟁, 삼 차 세계대전이 일어난 거나 마찬가지라고 봐야 되지 않을까요? 사람만 서로 죽이지 않는 것 뿐이지. 그러니까 이 경제전쟁이다. 경제전쟁. 그래서 여기서 대피할 때가 피신처가 있다. 그래서 피신처로 일단 피신을 하자. 일단. 일단 피신한다는 것은 내 주식을 팔고 도망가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이게 지금 주식 투자라는 거를 주식 도박, 주식 트레이딩을 같이 혼합해서 쓰기 때문에 오늘 또 그 뉴스에 뭐 주식 투자 실패해서 어떤 사람이 어 그것을 만회하려고 범죄를 저질렀다. 무슨 범죄 원인을 보면은 어 상당수가 주식 투자 실패로 해가지고 뭐 쟤는 고난에 처해서 어떻게 됐다 이렇게 했는데, 그건 주식 투자 실패가 아니에요. 주식 도박 실패지. 그 사람이 주식 투자를 했으면 그럴 리가 없죠. 주식 투자를 하면 자산이 쌓이는데 왜 그렇게 돼? 주식 도박을 했기 때문에 그런 꼴이 당하는 거고, 그걸 주식 도박과 투자를 혼용하면 안 되는 것이, 도박은 트레이딩이 도박이다. 이걸 알아야 되는데 트레이딩을 투자로 알고 있어요. 트레이딩은 도박이에요. 그래서 이게 피난처라고 해서 팔고 도망가는 게 아니라 피난처 주식, 피난처 같은 주식 투자를 할 대상이 어 이런 흔들리는 장에서 불안해서 할 데가 없으면 안전한 데가 있다. 안전하게 투자할 데가 있다. 이런 측면에서 피난처 주식이라고 제가 이름을 붙인 거예요. 그래서 시장 전체는 지금 데드크로스가 발생한 이후에 이 그 선을 올라서기는 요원해 보입니다. 오늘도 지금 어제 살짝 반등했다가 오늘 장마감 후에 뭐 이 퍼센트 폭락인데, 반등을 어, 도망갈 기회로 다들 기다리고 있다 이거죠. 반등만 하기만 해라, 내가 팔고 도망가겠다, 이렇게 기다리니까 이거 어떻게 반등을 하겠어요? 그래서 이런 매매를 하면 안 되죠. 그래서 이런 매매를 하지 말기를 바라면서, 지금 미국 십 년 국채가 금리가 계속 떨어지죠. 그죠? 이게 정상 수준에서 떨어지면 인플레이션 지표들이 이제 완화되어서 금리가 이렇게 떨어지면 이건 good 시장의 랠리의 신호예요. 그죠? 시장 금리가 떨어지는 거는 좋은 신호예요. 주식시장. 근데 지금은 이게 경기 침체 신호로 받아들인단 말이죠. 경기 침체 신호로 받아들이기 때문에 이거는 완전히 어, 약세장의 신호가 돼버리고, 그러니까 이게 참 웃기는 거죠. 똑같은 지표가 어떤 때는 강세장 신호가 되고 어떤 때는 지금은 약세장 신호가 되고 베어마켓 신호가 되고, 이게 똑같은 지표, 금리 지표인데 불마켓 신호가 되기도 하고 베어마켓 신호가 되기도 하고, 이런 것을 시장을 이해하고 해석하는 건데, 이 신호를 보면은 지금 뭐 침체 신호가 계속 앞으로 진행 중이면은 반등을 노리는 트레이딩을 하면 안 되겠죠. 그죠? 이건 하락에 대한 신호인데 반등을 노리는 트레이딩 하면은 쪽박 차는 거지. 어, 그래서 지금 오늘 보려고 하는 관세 무풍지대, 이런 관세 때문에 피해를 보는 기업들, 이거 지금 어, 여기서 벗어나려면은 뭘로 봐야 될까요? 기업별로, 기업별로 이런 걸 벗어나려면은 실적으로 확인해 줘야죠. 그죠? 이런 경기 침체에 대한 신호들을 갖다가 이겨내는 거는 막상 일 분기 실적 보니까 아니네, 뭐 상관없네 해가지고 어닝 서프라이즈 나오면은 이제 그 주식은 이거를 뚫고 반등하는 거죠. 그래서 그거를 이제 예상을 해야 되는데, 이 관세하고 아무 상관없어서 그 실적이 영향을 전혀 안 받는다고 예상할 수 있는 게 바로 통신주죠. 그죠? 에이티앤티가 통신주가 그래서 연초 이후에 지속 상승하고 있어요. 그 이건 트레이더에 의한 효과예요. 트레이딩. 투자자는 야금야금 사서 이걸 가지고 뭐 포트폴리오로 한 종목으로 편입하는 사람도 있지만, 대부분은 관세 전쟁 난다 그러니까 피해 이 무풍지대로 와서 살살 피신 오는 사람들이, 기관들이, 펀드 매니저가 이 주식을 요렇게 요렇게 야금야금 끌어올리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 완전 예외 주식이죠. 관세 완전히 관세의 예외 주식이죠. 그러니까 이런 주식을 어 지금 사면 되는데, 이거를 지금 산다고 보면은 보세요. 지금 배당 수익률이 삼 점 구 퍼센트입니다. 주가가 올라가지고 이게 지금 연초에 샀으면은 이십이 달러로 샀으면은 배당 수익률이 한 오 퍼센트 가까이 되죠. 그죠? 근데 주가가 이렇게 벌써 많이 올라버렸기 때문에 배당 수익률이 지금 사면은 배당 수익률이 삼 점 구 퍼센트가 많이 떨어졌죠. 뭐 아직 여전히 유효하기는 합니다만은 썩 매력적인 건 연초보다는 많이 매, 투자 매력이 떨어졌어. 그리고 주가가 올라서 피알이 십팔 배, 보통 이게 뭐 한 십이, 삼 배 이렇게 평균이 되는데 이게 벌써 십팔 배가 돼버렸어요. 상당히 고점으로 올라버렸죠. 그러니까 어 이렇게 이제 노골적으로 완전히 전쟁이 선포되고 뭐 본격화되니까 이 무풍지대 쪽으로 야금야금 오던 사람들이 이제 뭐 피크를 치는 거죠. 그죠? 앞으로 계속 상, 뭐 이런 상황이 계속 혼란이 지속되면 이건 고평가 상태에서 계속 올라갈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뭐 트레이딩을 하는 사람도 있고 또 투자를 하는 사람도 있고 둘 섞여 있, 섞여 있는 거겠죠. 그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과, 이 과정을 통해서 주식에 대한 이해, 이해를 하는데, 어, 계속 이제, 어, 내공이 쌓이는 거죠. 그죠? 이렇게 이제 경험이 쌓이게 되면은.
그래서 이런 거 미국 주식 찾아서 뭐 이런 때 피난처 주식이 에이티앤티가 피난처 주식이더라 하는데 그렇게까지 멀리 가서 찾을 필요가 없어요. 한국에 우리 SK텔레콤 있잖아요. SK텔레콤이. 에스케이텔레콤은 똑같은 성격인데도 이게 지금 에이티앤티가 실적이 이렇게 늘어나서 이렇게 올라가는 게 아니에요. 통신주 실적은 뭐 거의 고정돼 있어. 거북이처럼 간신히 또 고슴도치처럼 야금야금 가는지 가는지 안 가는지 모르게 이렇게 어 증가하고 있지는 하지만 거의 뭐 수평이라고 봐야 돼요. 그런데 주가가 이래 오르는 거는 그냥 수요가 몰려서 그런 거예요. 수요가 많아졌어. 그런데 에스케이텔레콤은 다행히 그 수요가 안 몰려가지고 주가가 그냥 연초 이후에 잠깐 올랐다가 그냥 지금 완전히 제자리에 있는 거죠. 그죠? 그 이거 지금 피알이 구 배, 이거 이게 에이티앤티의 절반밖에 안 돼, 피알이. 배당 수익률이 육 퍼센트, 육 점 삼 퍼센트. 압도적으로 좋잖아요. 그죠? 그 이런 데 피신해 있으면 되는 거지. 주식 뭐 살까, 뭐 팔고 도망쳐 나와서 뭐 살 거 뭐, 뭐 있을까요? 이런 거 사면 돼요. 트레이딩으로, 뭐 트레이딩도 나쁘지 않아. 뭐 이렇게 수요가 계속 이쪽으로 몰리면 이 주가도 단기적으로도 올라갈 가능성도 있어. 그러나 그것은 뭐, 어, 사람들이 찾아서 많이 오면은 그런 거고, 뭐 이 피신처를 몰라서 못 찾아오면은 뭐 못 올라가는 거고 그런 거죠. 그러나 투자 대상으로서는 이게 충분하다. 피알 구 배에다가 배당 수익률이 육 점 삼 퍼센트 이렇게 좋은 배당을 주는 게, 그러면 이게 앞으로 배당이 떨어질 가능성이 있어서 이런 거냐? 그렇지도 않아요. 통신주가 지금 뭐 성장주는 아니고, 어, 시장이 이제 완전히 뭐 고정돼 있으니까 성장 동력이 약하다는 건 맞아요. 그러나 계속적으로 회사가 이제 파이브지, 식스지, 세븐지 이렇게 통신 기술이 계속 진화하고 인공지능이 가미되고 이렇게 하면서 어, 고가 상품들을 계속 내놓는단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통신비 압박 요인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인플레이션 되면 이것도 인하해라는 정부의 뭐 간섭도 있고 하지만 그 와중에서도 꾸준히 고가 상품을 계속 개발해서 다양화함으로써 그걸 헤쳐나가고 이런 게 이제 기업의 씨이오들의 노력이죠.
그러니까 단순히 현상을 있는 그대로 파악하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것도 야금야금 실적이 늘어나요. 빠르게 늘진 않지만 거의 그 자리에 있는 것 같지만 그래도 요 실적 보면은 그죠. 이천이십이 년도에 매출액이 십칠조, 영업이익이 일조 육천억인데 지금 삼 년 후에 매출이 십팔조 조금 늘었잖아요. 그죠? 영업이익도 요거는 오늘 올해 예상치구나. 작년 거 보면은 일조 팔천억, 일조 육천억보다 일조 팔천억 많이 늘었잖아요. 그죠? 이번 일 분기도 보세요. 이게 영업이익이 사천구백억에서 오천이백육십억으로 전년 동기 대비 늘잖아. 또 요즘 뭐 이거 뭐 이슈 요것도 지금 탄핵 정국 때문에 나라가, 나라가 시끄럽고 경제에 아주 해로운 거지만 이게 역으로 통신주들은 지금 뭐 표정 관리하고 있어요. 통신 트래픽 엄청 늘어나가지고 그것 때문에 아마 요번 일 분기가 어닝 서프라이즈 될지도 모르겠어요. 이 탄핵 심판 뭐 끝난다고 이게 소요, 소요 사태가 뭐 줄어들 것 같지도 않아. 뭐 대통령 선거 끝나고 뭐, 어, 전, 정부가 안정돼 하반기 될 때 상반기까지는 계속 이런 사태가 계속되고 뭐 트래픽이 폭증하면은 통신사 이익이 늘어나는 거지 뭐. 그래서 이런 주식을 지금 이런 기회에 주가도 마침 안 올랐잖아요. 그죠? 오늘 뭐 미국 정치 영향 코스피 전체 떨어지면서 같이 떨어지면은 또 이게 좋은 매수 기회가 되는 거고. 그래서 다른 거 팔고 이거 사는 트레이딩을 하라는 말은 아니에요. 주가 하락이 반가운 배당 투자자. 그러니까 배당금이 안 준단 말이죠. 이게, 이게 뭐 그 관세 때문에 뭐 수요가 줄어들어 가지고 매출과 이익이 줄어들 가능성이 아, 어, 그 일반 대부분이 지금 주식은 거기에 해당되지만 이거는 예외란 말이죠. 오히려 뭐 이런 것 때문에 이익이 더 늘어날 수 가능성도 있는 거고. 그러니까 지금 주가는 시황에 따라서 떨어지는 거는 시황 탓이고 이 회사 이익과 배당금은 야금야금 늘어나는 거죠. 그래서 주가 떨어지면 오히려 반갑지, 투자자에게는. 매매자는 주가 더 떨어질까봐 겁이 나서 사면 안 되죠. 그죠?
이리로 혹시 수요가 몰려서 올라갈 가능성, 거기에 배팅? 그리고 그것도 도박이란 말이죠. 어쨌든 단기적으로 이익을 기대하고 사거든 또 그게 뭐, 어, 맞아떨어질 가능성과 안 맞아떨어질 가능성이 오십 퍼센트 반반이기 때문에 어차피 도박이에요. 그거는. 그 예상이 맞기를 바라고 하는 것밖에 안 되는 거지. 그래서 같은 뭐 그 gambling을 한다면은 이익이 늘어날 걸 기대하고 수요가 이쪽으로 몰릴, 어, 시황에 따라 때문, 시황 때문에 이쪽으로 수요가 몰릴, 뭐 기관 펀드 매니저들 이런 걸 알고 있으니까 이쪽으로 수요가 몰릴 거예요. 그걸 감안해서 트레이딩도 해볼 만해요. 트레이딩 하는 사람들은. 그러나 저걸 저는 그걸 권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거에 이제 투자의 관점에서 보는 거고, 이런 관점으로, 어, 분산 포트폴리오 종목 중에 한 종목을 이렇게 안전 피난처 종목을 하나 가지고 있으면 된다. 그래서 내 포트폴리오에 없을 경우에 또는 내 포트폴리오 비중이 매우 낮을 경우에는 비중을 조금 늘려도 좋겠다. 종목당 포지션은 십 퍼센트 한도 이내에서 이렇게 정리를 할게요. 그래서 이렇게 분산된 포트폴리오를 계속 쌓아나가는 거예요. 그냥 뭐 이런 장이 흔들린다고 해서 팔거나 뭐 이쪽으로 도망다니거나 저쪽으로 피신하고 이런 건 아니에요. 오히려 더 꾸준히 더 싸게 살, 뭐 모을 수 있는 기회가 된다라고 인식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러니까 주가 하락에 기분 나빠하지 마시고 이런 식으로 대응을 해 나가시면은 어, 위너가 된다. 이렇게 정, 어, 정리를 할게요. 예, 그럼 오늘 이렇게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다시 뵐게요. 감사합니다.